안녕하세요. 이민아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11월 17일에 열리는 V리그 오후 7시 OK금융그룹 대 KB손해보험, IBK기업은행 대 한국도로공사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먼저 OK금융그룹 대 KB손해보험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OK금융그룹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미들블로커 한 명 바뀌었을 뿐인데 OK금융그룹이 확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2일 현대캐피탈에게 3대0 완승을 거뒀습니다. 3세트 막판 전진선이 보여준 블로킹쇼가 대단했던 모습입니다. 상무에서 전역하자마자 최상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OK의 약점이었던 가운데가 강해지니 레오에게도 큰 힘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레오도 갈수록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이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고민이 없는 건 아닙니다. 차지환이 생각했던 것만큼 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큰 공격이 레오에게 쏠릴 수밖에 없다면 상대가 대처하기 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리시브도 여전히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KB가 1라운드 3대3패로 마쳤습니다. 니콜라의 경기력에 따라 승패도 춤을 춘 모습입니다. 6경기 뿐이지만 니콜라가 황택의의 토스에 완벽하게 적응하지 못하고 있는 건 분명한 모습입니다. 아직 젊은 선수가 기복도 심한 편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나머지 국내 선수들이 그럭저럭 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삼성화재전에선 범실을 48개나 저지르긴 했지만 세터 황택의와 미들블로커 박진우, 아웃사이드 히터 김정호가 제 기량을 발휘한 모습입니다. 국내 선수만으로도 쌓은 세트들의 경기력도 삼성화재에 크게 밀리지 않았던 상황입니다. 니콜라가 살아난다면 충분히 OK를 이길 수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접전의 경기가 예상되며 OK는 점점 경기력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레오가 리시브를 해내면서도 공격까지 잘 해내고 있습니다. 니콜라가 기복이 심한 KB라 승패 예측은 쉽지 않고 5세트 경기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버의 경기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OK금융그룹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두 번째로 IBK 기업은행 대 한국도로공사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기업은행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기업은행이 1라운드를 1단 2승 4패로 마감했습니다. 페퍼에게 3대1 승리를 거두면서 최악의 상황은 피한 모습입니다. 김희진이 아직 풀타임은 못 뛰고 있으나 공격에서 어느 정도 역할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육서영은 부쩍 좋아진 모습이며 아직도 목적타인 힘겨워하고 있으나 공격과 블로킹에서 자신감 있게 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주향이 없어 육서영이 해줘야 하는 상황인데 다행히 잘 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미들블로커 쪽에서 너무 기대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페퍼전에선 김현정이 간간히 득점을 올려줬으나 김수지도 김현정도 블로킹에서 경쟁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도로공사와는 너무나 큰 차이가 나는 모습입니다. 도로공사가 흥국생명 상대로 승점 1점을 따냈습니다. 0대2에서 2대2까지 잘 따라 붙었으나 역시 에이스가 둘인 팀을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김연경, 엘레나가 모두 후위가 되다 보니 마크맨이 붙으면 김미연이 터져버린 상황입니다. 그래도 배유나의 활약이 눈부셨던 모습입니다. 요즘 배유나는 정말 배구 천재의 모습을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블로킹 감각이 정말 좋은 모습입니다. 박정아가 아직 제 컨디션이 아닌데 오픈 공격까지 처리해주고 있으며 이예림도 지난해보다 공격력이 월등하게 좋아진 모습입니다. 문정원, 전새얀의 부진을 무색해하는 모습입니다. 다만 3인 리시브를 쓸 때 오히려 호흡이 떨어지는 느낌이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은 체력적으로 두 팀 다 버틸 만한 상황입니다. 강력한 서브보다는 안정된 리시브가 지배하는 게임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한국도로공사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V리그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